아だ아아待ってえ、セラも好きそうで。ええひな祭りひ 무슨 날がどんなのこの日。え、女の子の日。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 저도 다시 한번 봤다. 아주 아잘요레이나 일본의 히나마츠리っていう日で엄마 이거 세라 할머니 외할머니 외할아버가 사주신 히인형이 이거 뭐야, 그춤 어? <laughs> 그 내복이야? 응? 입고 있는 옷 내복이야? 아닌데, 이거 옷인데? 아 옷이야? 아봐 내복은 여기 있어 아~~~ 와 이렇게 차리느라고 <웃음> <웃음> 카이는 어느새 <laughs> 어느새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하이, 너도 배고파? 아유. 배고파? 아유. 아 <laughs> 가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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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 아니잖아. 됐구나. 아, 그 다음에 따이 맛있어. <웃음> 아, 다 쏟았어. 단은 아니잖아. 단 아니야? 맛있겠다. 음, <laughs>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세라 맛이 어때? 이거 여기다가도 조금 쇼유 쇼유 가게렌잖아나이 음, 맛있어, 맛있어. 고기도 가져가겠습니다 고기는 아빠가 구웠어 맛있어 목살 음. 어때, 이거. 네, 이거. 네, 이 이거. 네, 이거. 이거. 네, 이 이거. 네, 맛있 네, 이거. 네, 이거. 네, 이 복상이 나태네. 음, 음. 왜 이래? 야왜 그래? 칼국. <laughs> <laughs> 합니다 여기도 나 먹어야 <laughs> 음, <홈불. 웃음> 마구로 먹어야지. 한 마구로? 마구로 엄청 좋아해 세라. 나 마구로가 맛있다삼먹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ハングウェのオプションに行くと、ただ子供の日は <laughs> 一緒だよね、男の子も女の子もね。はねグウにはね。てャ <laughs> ラちゃん、どういう人と将来結婚したいの、うん、ソーセージ食べてる人。それを聞くと。 지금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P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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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p a 아빠 p a p a 아빠 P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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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p 너는 나같은 사람 p a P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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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p 最近ごはん拒否だ。<laughs> <laughs> や 아 a r 다 h Sarah, s a r 아 h s a r 이거 아 a r a h Sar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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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고 a h 고 a r a h Sarah, 고 a r 아고 s a 고 a h Sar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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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a r a h s a 男の子男の子女の子どど、どうやってセラ女の子二人っで男の子一人セ <laughs>、うん、ラそうするんだったら、えー、男の子先に産んで、うんうん、最後に女の子二人やったほうがいいなんでねえそれ決めれないセラなんでな,なんでってわ、うん、かんないじゃんまだ、えー、それかゆ要はなんで、うん、女の子だセラのほうに耳してたあらそう、うん、喧嘩とかなそう

子供いね、をのは、産みたいうん、運ぶの産っぱいの命を運ぶの命命を運っの命の命を運ぶの命を運ぶの命をの面倒命を命を運ぶの命を運の命を運ぶの命を運のの子をの命ののの命を運ぶの命を運ぶユアを運ぶの命を運の命誰かぶの

왜 이래? 왜 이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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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응? 나와 아, 아 나와 아 나와, <laughs> 아, 나와. 나와, 카이꾼 아, 카이콘 아, 나오래, 나오래. <laughs>